아, 얘는 그 뭐냐, 수상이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그 맨날 하던 대로 하면은 A2를 밖으로 빼버리면은 항상 뭐 얘가 가운데니까 얘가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거예요. 그러면 R분의 1하고 플러스 얘가, 아, 이거 캐지 맙시다. 그냥 합시다. 이거 그냥 더 깔끔했던 것 같다. 그냥 A로 뺄게요. A로 빼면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죠. 공식이니까 이거는 R 이 아니고 1이에요. 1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 이렇게 빠지죠. 그리고 얘는 AR로 뺄게요. AR로 빼면은 얘가 1 플러스
R제곱.
R제곱 R 4승. 두 칸 있어, 네 칸이니까. 오케이, 됐다. 그렇죠. 이렇게 되는 건데 얘하고 얘가 알아보겠어요, 혹시?
제곱? 이거 제곱한 다음에.
아니, 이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. 얘가 얘로 인수분해가 돼요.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일단 그러면은 이거 분해 이걸로 바꿀게요. 아, 이거 좀 이상하다. 순서를 얘를 이쪽 위로 올릴게요. 이렇게.
네.
다시 다시 이렇게 하면은 이 녀석이 지금 뭐냐면 그러면은 21?
6이에요, 6. 21분의 126이니까 6.
어, 그쵸? 예, 그러면은 얘를 하면은 걔가 6이 되는 거죠. 6이 되는 건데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되는 게 r 제곱 플러스 r 플러스 1하고 걔가 r 제곱 마이너스 r 플러스 1. 여기 이제 수상에서 뭐 나오는 건데 뭐 선생님 모르겠는데요? 아, 그냥 카드 맞추기 해보면 돼요. 아, 그래서 확인 한번 시켜줄게요. 예, 그러면 얘하고 얘 하잖아요. R 4승이죠. 그리고 얘하고 얘 하면 R 마이너스 R 3승 그리고 플러스 R 제곱이죠. 그리고 얘하고 얘 하면 R 3승 플러스 마이너스 R 제곱 플러스 R이니까 슝슝 날아가고 여기 R 남죠. 그리고 여기 1일 때 하면은 걔가 R 제곱 마이너스 R 플러스 1이니까 슝슝 사라지죠. R 제곱 플러스 R 제곱 R 4승 플러스 R 제곱 플러스 1이 나와요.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어떻게 된다고요?
약분되죠.
네, 약분돼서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A도 사라지고 남는 게 여기서 R에 R 제곱 마이너스 R 플러스 1이 6이 되는 거죠.
네. 네.
그럼 약간의 센스를 발휘하면 R이 왠지 2일 것 같다는.
네.
여기 3이죠. 그러면 해보면 4하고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면 3이 되네요. 그러니까 R이 뭐예요?
R이 2죠.
네, R이 2가 되는 거고 R이 2인 거 구했으면은 여기다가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?
대입해서.
네, 대입해서 A 구하면 되죠. 그 다음에 등비수열 합으로 구하면 되죠. 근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스텝 1인데 애들이 이거 다 틀리거든요. 이것도. 그러니까 뭘 모르는 거냐면 요거 뭐냐, 인수분해 된다.